뭐 지금 있는 프로게이머들도 뭐 이런 얘기하면 고리타분한 아재 틀딱이 얘기겠죠. 근데 저는 진리라고 생각해요. 지금 LOL판으로 좀 대세가 바뀌고 막 그래서 파이도 커지고 연봉도 많아지고 조건이 좋죠, 생활하는데. 근데 실제로 그때도 제가 스타판 있을 때도 지금에 비하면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 그때는 그게 또 고액 연봉이고 그래서 그것만 받아도 자기 관리 바로 무너지는 애들 허다했어요. 자기 환경이 변한다고 해서 프로 생활이 바뀌는 친구들은 저는 절대 롱런 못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저는 일례로 이 LOL판에는 지금 페이커라는 선수가 있잖아요. 이 친구가 처음에 연봉이 거의 정도였을 거예요. 그때 페이커와 지금 연봉 거의 수십억, 저는 똑같다고 생각하거든요. 하루 일과가 이 친구가 지금 게이머로서 본 친구 중에 자기 관리 끊임없이 하는 그 두 사람 본 게 페이커랑 요한이 형이에요. 그래서 주변 환경이 안 좋아질 수도 있죠. 그래도 변함없고, 좋아져도 변함없고, 그런 사람이 롱런하고 진짜 프로게이머라고 생각합니다. 그냥 돈 좀 벌었으면 가서 뭐 사치하고 좀 놀러 다니고 뭐 차 좋은 차 끌고 나가서 뭐 이런 애들은 지금 자기 실력이 좀 있죠. 근데 그건 금방 무너지거든요. 게임을 떠나서 어떤 분야, 모든 분야에서 전 똑같다고 생각해요. 자기 관리를 끊임없이 할 줄 아는 자, 주변 환경의 변화가 있어도 본인은 변함이 없는 자, 그런 자가 지금 단기적으로는 실패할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반드시 롱런하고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뭐 지금 있는 프로게이머들도 뭐 이런 얘기하면 고리타분한 아재 틀딱이 얘기겠죠. 근데 저는 진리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뭐 제가 선수들한테 지금 와서 이제 뭐 감독이나 코치로서 얘기해 주는 거는 접근 방식을 좀 달리 해라. 주객전도를 게임을 주로 놓고 모든 걸 개그로 놔라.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를 만나고 싶다. 그러면 내가 여자친구 만나는 이유가 게임을 잘하기 위해서. 내가 집에 부모님을 만나야겠어. 그럼 그것도 부모님 잘 계신지 확인해서 내가 게임에 집중할 수 있게, 게임 잘하기 위해서. 내가 잠을 많이 자고 싶어. 게임을 잘하기 위해서, 집중력 높이기 위해서. 내가 밥을 먹는 이유도 게임을 잘하기 위해서. 이렇게 하면 문제가 없거든요. 근데 이거는 전 똑같다고 생각해요. 공부를 주로 놓으면 똑같아요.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주변 환경을 정리하는 거죠. 뭐 제가 요리를 할 거면 요리를 잘하기 위해서 주변 환경을 정리하는 거죠. 그래서 자기가 추구하는 그 목표를 위해서 주객 전도되지 않고 간다면 저는 그게 왕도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애들한테 이런 말 해주는데 속이 경기가 될 때도 있고요. 찰떡같이 알아듣는 애들도 있고요. 그냥 <laughs> 그렇습니다.